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 가면 내 기운이 다운된다. 아, 여기 탁한 기운이 많으면 그 기운을 내가 흡수를 해갖고 내한테 몸에 들어옵니다. 그럼 내가 다운되죠. 그러면 내가 이렇게 기운이 이렇게 되면서 몇 번 그런 일이 있을 때 내가 바른 공부를 했다면 어떻게 이걸 잡아가야 되느냐. 사람들이 많이 어렵구나. 내 몸으로 직접 받는다 이 말이죠. 좀 오늘 만나려고 이렇게 했는데 사람을 호텔 커피숍에서 만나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오기 전에 내가 막, 막 아픈 거예요. 이 사람이 내가 이렇게 막 아프면 음, 알았노라고. 이 정도는 공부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이 멀쩡하게 와요. 이렇게 안 아프던가 이러면 오, 이런 며칠 전부터 이렇게 아팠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 오는데 멀쩡하게 와요. 아, 지금은 안 아프다 이거거든요. 내한테 와가 아픈데 네가 왜 아파? 이걸 표적을 내가 받는 겁니다. 니한테 와갖고 있는 이 기운이 내한테 왔으니까 니는 지금 안 아픈 거예요. 사람하고 이렇게 소통을 하려고 하니까 그쪽 기운이 내한테 들어와가지고 내가 어렵다. 그런 사람은 아직까지 소통하지 마십시오. 그게 왜 그러냐? 요 원리를 알아야 된다. 내가 지금 그런 기운이 있는 사람입니다. 내 자신이 그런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운들이 내한테 들어와서 그대로 지금 경험을 하게 하는 겁니다. 내가 기운이 맑으면 이는 기운이 들어오는데 맑게 들어옵니다. 내가 탁하면 이는 기운이 들어오는데 탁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는 내한테 달려가 있지 상대 기운이 달려가 있는 게 아니다. 내가 이렇다 하니까 조금 뭐 어이구 조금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라. 알 거는 바르게 알고 우리가 찾아가고 풀어가야 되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게 내한테 도움되는 거다. 이 탁한 기운을 접하는 것도 영입니다. 내가 탁하면서 남한테 이렇게 할 수는 없다. 내가 이게서 풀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은 사람한테 자꾸 연락할 때가 아니고 법문을 자꾸 듣고 내 질량을 키울 때다. 소통을 조금 늦게 해도 되니까 내 질량을 조금 키우고 소통해라. 기운을 키우는 방법은 정확하게 이 법문을 들어서 법비를 맞는 겁니다. 그럼 내한테 어, 어떠한 이상이 온다. 어, 이러면 내가 아는 만큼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어, 표적이 들어오는 것도 오만 방법으로 다 들어와요. 꿈을 꾸는데 내 꿈만 꾸느냐? 내 옆에 사람 꿈도 꾸고 내 지인 꿈도 꾸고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 연락을 할 만한 사람 꿈도 내가 꾸어요.
요러한 부분은 너한테 꿈으로 가르쳐 준다든지 너 몸에 뭔가 이상을 주니까 너는 무디고 잘 모르니까 옆에 사람한테 요런 거를 이래 줘가지고 이 사람이 내한테 말로 전달하게 한다. 이래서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생판 모르는 사람 거를 내가 표적을 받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내 언니라든지 또 내 친구라든지 요번에 사귄 사람이라든지 요번에 갖춰진 이, 이 동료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아, 저 사람이 아, 이제 전에 폐가 자꾸 안 좋았다 이거죠. 어, 한 번씩 이렇게 뭐 고통스러울 때가 있었다. 이게 내한테 딱 들어오는 겁니다. 들어오니까 아니, 저 사람은 중간중간이 그 뭐 이렇게 좋다 알았단 말이죠. 그래도 가만히 있으니까 내한테 가르쳐 주는 거죠. 가르쳐 주니까 가만히 있어. 저, 전에 가만 보니까 저 친구가 폐가 이렇다 하는 것 같은데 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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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더나. 그러니까 어 내가 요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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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데 그 아픈 게 내가 그대로 아프네. 이렇게 어떻게 아픈데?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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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 맞아. 내가 뭐 일 년에 두 번씩은 그래 아파. 뭐 이카든지 뭔가 소리가 나온다는 거죠. 이게 그렇게 이야기로 이렇게 하니까 내 몸으로 그냥 아플 때는 아프기만 한 줄 알았는데, 어? 이게 뭔가 이유가 있으리라는 생각을 하고 인자부터 만져보라고 지금 가르쳐 주는 겁니다. 표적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 가르쳐줘라. 그리고 이것을 중요하게 생각해라. 중요하게 생각하고 만져보고 이걸 뭔가 풀어보라. 이렇게 하라고 주는 게 표적입니다.